안녕하세요. 전주 일진 보일러 벽난로입니다. 진안 시골 주택의 난로 공작소에 재즈콘서트 화목난로를 설치하고 왔습니다. 난로가 들어갈 자리에 벽돌을 쌓아줍니다. 재즈콘서트는 다른 난로들에 비해 길이가 길어서 벽돌을 높게 쌓아주었습니다. 연도가 나갈 자리도 꼼꼼하게 체크해줍니다. 벽에 구멍이 뚫리면 되돌리기 어렵기에 제일 신경 써서 하는 작업 중 하나입니다. 안쪽에서 연도 자리에 맞춰 표시해둔 자리를 정확히 확인하고 바깥쪽에서 구멍을 뚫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구멍을 뚫고 나면 벽체의 내화방지제인 세라크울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안쪽과 바깥쪽 연도를 서로 연결하여 줍니다. 난로 설치 시간을 물어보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는데 평균적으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치 현장에 따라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역풍방지기와 연도 벽 고정까지 시켜주고 외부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내부에서 연도 연결 부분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고객님께 난로 사용법 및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불 피우는 법도 설명드렸습니다. 더 다양한 난로가 궁금하시다면 전주 일진 보일러 벽난로를 검색해주세요.